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 23절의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우리는 태어나 살면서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처지에 대해 불평을 하면서 지낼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감사도 감사할 만한 조건이 갖추어져야 할 수 있지 않은가 하면서 자신의 불평과 원망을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의 주장이 맞는 것일까요? 만일 우리가 나 자신이 만족할 만한 상황을 기다려서 그때에만 감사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평생 동안 감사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레나 마리아는 스웨덴 중남부 스카라보르그 지역에서 태어난 중증장애 여성으로 그녀는 나면서부터 팔이 없고 왼쪽 다리가 오른쪽보다 훨씬 짧아 지금까지 오른쪽 다리 하나로만 살아온 여성입니다. 하지만 레나 마리아는 많은 부분에서 놀라운 재능을 보이며 열심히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세계 장애인 수영 선수권 대회에 스웨덴 대표로 출전하여 금메달을 4개나 땄고 88 서울 장애인 올림픽에도 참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어려서부터 좋아하는 일은 바느질, 십자수, 재봉틀이라고 합니다. 또한 오른발로도 요리를 척척 잘 해내며 운전도 잘하여 베스트 드라이버이기도 한데 한때 운전을 너무 좋아하여 트럭 운전사가 되고 싶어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레나 마리아에게 큰 선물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목소리와 음악적 재능입니다. 레나 마리아는 1987년 19살에 스웨덴 스톡홀름의 왕립음악원에 들어가 5년간 공부하였는데 이후 그녀는 가스펠, 재즈, 컨트리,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의 노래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스웨덴과 미국과 같은 세계 곳곳에서 콘서트를 개최하였고 일본과 싱가포르 및 태국 등에서 약 60회 이상의 투어를 하였으며 지금까지 약 50개의 레코드를 발표하였습니다.
이처럼 타고난 목소리를 가진 레나 마리아는 세계적인 가스펠 가수로서 우리나라에도 여러 차례 다녀갔습니다. 한 번은 KBS 열린 음악회에서 레나 마리아가 말하기를 우리는 모두 동등한 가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소중한 존재라고 하였으며 또 저는 즐거움과 삶에 대한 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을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라는 말을 하여 많은 사람에게 큰 용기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레나 마리아가 이처럼 중증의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밝고 기쁨에 가득 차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삶으로 주변의 많은 사람에게 힘을 줄 수 있었던 것은 그녀의 삶 밑바탕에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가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레나 마리아의 부모님은 그녀가 태어났을 때 의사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 모두가 복지기관에 맡기라고 권유했음에도 이를 단호히 거부하고 레나 마리아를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키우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던 부모는 레나 마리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라고 확신하였기에 다른 아이들처럼 가정에서 신앙으로 양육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레나 마리아에게 육신적인 연약함이 있지만 과보호하지 않고 오히려 아이 스스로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도록 가르치고 훈련시켰습니다. 그래서 레나 마리아는 수영을 비롯하여 다양한 활동들을 배워 웬만한 일에는 혼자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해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처럼 그녀의 부모님은 하나님을 믿는 신실하신 분들이라 레나 마리아의 장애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아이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녀를 보통 아이와 똑같이 키웠으며 그녀 역시 부모님의 이런 뜻에 맞추어 많은 노력을 하였는데 예를 들어 그녀는 턱으로 물건을 잡기 위해 갈비뼈를 어깨 위치로 옮기는 수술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들이 지금은 그녀를 밝게 빛나게 해주고 있는데 레나 마리아는 발로 뜨개질을 해서 스웨터를 짜고 손수 요리도 만들며 발가락으로 립스틱을 열어 곱게 화장하는가 하면 자동차를 운전하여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으며 멋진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교회에서는 성가대 지휘자로 일하고도 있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말하기를 19살에 스톡홀름 음대에 입학하여 가족으로부터 독립해 혼자 생활하기까지 육신의 장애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도 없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렇듯 레나 마리아의 자칫 힘들 수 있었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녀는 고백하기를 제 인생은 언제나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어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녀가 말했듯이 공기처럼 자연스럽게 함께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려울 수 있었던 그녀의 삶이 아름답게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성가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으며 하나님을 자신에게 사랑과 평안을 주시는 분으로 모시고 항상 찬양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혼자 애쓰며 발버둥치는 인생은 고달프고 허무합니다. 하지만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인생은 참으로 아름답게 빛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고백하기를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목자로 모심으로 영과 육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장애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실 때 나의 삶에 부족함이 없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나 혼자 애쓰고 몸부림쳐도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실 때 우리의 삶에는 부족함이 없이 풍성함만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